개그맨 강성범과 배우 권상우가 연예기자 출신 김용호 씨가 제기한 도박 의혹에 대해 사실무근임을 밝혔습니다. 김용호 씨는 지난 20일 강성범이 한 무대에서 사회를 보고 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하며 필리핀 원정 도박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이와 함께 15년 전인 2005년 신정환이 서울의 한 카지노에서 검거됐을 당시 현장에 권상우가 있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강성범과 권상우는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이 오르내리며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요. 이후 강성범은 21일 방송된 TBS FM 라디오 아닌 밤중에 주진우입니다에 출연해 원정도박 의혹에 대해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그 필리핀을 굉장히 자주 갔어요. 거기 한인분들하고 굉장히 그 지인들이 많아요.
필리핀에?
예, 행사를 그렇게 많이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뭐 돈은 됐고 이제 그 저희 가족 여행을 좀 시켜주십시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뭐 저기 호텔 3개가 있는데 그 밑에가 다 카지노예요.
예.
관광객들이 많이 볼 수밖에 없죠. 한국 사람들이 많이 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이처럼 강성범이 즉각 반박하자 김용호 씨는 의혹을 제기한 영상의 댓글로 역시나 강성범이 거짓말을 한다. 아내가 준 2만원으로 게임한 게 원정도박이냐고 언론 인터뷰를 하던데 연예부장이 어디까지 취재했는지 알고 이렇게 쉽게 해명하는지 모르겠다면서 법적 대응도 검토 중이라고 하던데 꼭 해줬으면 좋겠다. 다음 방송 기대해달라. 확실하게 하겠다. Coming soon이라며 2차 폭로를 예고했습니다. 강경한 법적 대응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강성범과는 달리 권상우는 조금 다른 대응을 했는데요. 권상우의 소속사 수컴퍼니는 21일 권상우의 과거 도박 의혹설은 사실무근이라는 공식 입장을 냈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대응할 생각도 없다. 그건 그분 좋은 일만 시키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보통 연예인에 대해 악의적인 댓글이나 의혹을 제기할 경우 강하게 입장을 부인하며 허위사실 유포 등의 혐의로 강경 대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권상우는 SBS 드라마 날아라 개천용으로 2년 만에 복귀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이런 논란에 대해 누구보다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법적 대응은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에 누리꾼들은 물론 일부 방송 관계자들도 의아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용호 씨는 이전에도 여러 폭로를 하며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명예훼손 혐의로 법적 대응을 수차례 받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여러 유명인과 연예인들에 대한 논란을 끊임없이 폭로하며 유튜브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법적 대응을 무서워하지 않는 김용호 씨에게는 이러한 무대응이 오히려 더 효과적인 대응 방법이라 생각해 대응을 하지 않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